여러분, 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카정비센터 메카닉 김병원입니다. 오늘은 에쿠스 어, 에이비에스 센서를 교환하고 있습니다. 에이비에스 센서라는 거는 이 계기판에 이렇게 미끄럼, 이렇게 놓으면 미끄럼 표시가 나고 그런 쪽이죠. 어, 그래서 보니까 양쪽에 다 아, 에이비에스 센서가 나갔습니다. 예, 그래서 이 센서가 나갈 때는 커넥터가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봐야 되고요. 어, 그 다음 이제 배선이나 이런 것도 하체에 있으니까, 아, 저 이상이 있는지 잘 살펴봐야 됩니다. 아, 이걸 이제 센서를 교환을 하는데, 에, 한번 차량 보시겠습니다. 자, 이거가 이제 너클이에요. 너클. 너클이 길쭉하게 돼서 여기 이제 바퀴가 체결이 되는데, 에, 여기에 뭐가 박혀 있느냐 하면 에이비에스 센서가 박혀 있을 뿐만 아니라 허브베어링, 타이어 바퀴를 달아주는 이런 부품이 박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고품은 이제 좌우측 탈거를 해놨는데, 이 보면 녹이 굉장히 많이 슬었죠. 어, 이 부분이 박혀 있는데, 아, 망치로 가지고 뭐 이렇게, 에, 두들겨야, 아, 그 억지로 빠집니다. 빼고 나면은 이 안쪽에 여기에도 녹이 잔뜩 쓸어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안쪽에는 지금, 어, 다시 체결하기 위해서 가공을 했습니다. 아, 이 브러쉬 가지고, 어, 이제 전, 어, 에어 브러쉬 가지고 깨끗하게 해가지고 가공을 했고요. 어, 그래서 지금 뭐 반짝반짝합니다. 아, 근데 요 체결할 때 굉장히 예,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그냥 막 해서 박아버리면 절대 안 됩니다. 요걸 요렇게 에이비에스 센서의 커넥터 방향을 맞춰 가지고, 어, 이 방향이 뒤로 가죠. 앞뒤로 다 똑같은 부품이에요. 어, 요렇게 해서 이제 체결을 해서 집어넣었을 때, 자, 아, 이렇게 넣을 때 여기 보면은 케이스가 있어요. 빗물 카바. 아, 빗물 카바 케이스가 있어요. 빗물 카바 케이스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게 눌려버리면, 어, 절대로 볼트를 어, 가 네 군데 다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눌리지 않도록, 어, 만약에 협소한 부분이 있다면 망치로 바깥으로 이제, 에, 이 좀 벌어지게 좀 쳐내야 됩니다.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이 사면이 이렇게 됐을, 어, 봤을 때, 아, 완전하게 들어갔는지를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저 철판이기 때문에, 에, 가끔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주물하고. 어, 그래서 하단에도 그렇고 상단에도 그렇고, 어, 퍼펙트하게, 에, 이렇게 맞춰야 아, 됩니다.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에이비에스 선인데요. 어, 에이비에스 선이 이렇게 나와서 이 뒤로 해가지고 이쪽으로 해서 빗물 커버 안쪽에 거기 또 커넥터가 있습니다. 아, 거기까지 배선이나 커넥터들이 에, 괜찮은지, 또는 여기 고무가 있어요. 어, 여기 빗물을 막아주기 위한 건데, 에, 저 바킹도 빠져버리면 안 되죠. 어, 그래서 이제, 어, 확실하게 잘 이렇게 해야 되고요. 저 쇼바는 지금 뭐 기름 얼룩이 있는데 이걸 빼면서, 어, 더블 디를 뿌렸기 때문에, 에, 뭐 저런 현상이, 에, 지금 있고요. 쇼바가 터진 건 아닙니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여기 디스크, 디스크도 쩔어 붙으면요, 아, 빼는데 참 <laughs> 애먹어서 쉬운 게 없습니다. 캘리퍼도 빼야 되고, 캘리퍼 뭐 디스크 전부 다 이제 빼가지고, 어, 이렇게 장착을 하면 앞으로 이상 없도록 이제 타실 수 있으면 좋겠고, 어, 이거는 하나의 뭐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거는 뒤에 센서만 나오는 게 있어요. 여기, 여기 달린 센서만 날, 나오는 그런 이제 타입도 있는데, 그런 거는 센서가 뭐 한 오만 원 주면 삽니다. 그런데 이거는 뭐 두 개 하려면은 이십몇만 원씩 가죠. 어, 그래서 부품값이 예, 건 한 삼십만 원, 아주, 어, 상당히 비싼 겁니다. 그 왜 장점은 뭐냐 하면요, 이게 이제 계속 바퀴가 돌고 하다 보면, 회, 회전을 하다 보면 안에 베어링이 있잖아요. 베, 베어링이 닳으면, 어, 허브 베어링을 교환해야 되기도 하는, 차가 뭐 주행을 하는데 웅 소리 난다 이런 것들은 거의 보면 이 허브 베어링이 닳아서 그렇게 소음이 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뭐 베어링을, 어, 예방정비 차원에서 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고 좀 비싸도 뭐 그렇게 교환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부품이 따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나로 아세이로 이렇게 체결이 돼서 나오기 때문에 예, 정비해 드리는 입장에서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교환하시는 분은 돈이 좀 많이 나가겠죠. 네. 정비비가 더 많이 나갑니다. 아, 뭐 하여튼 그래서, 어, 이런 거고, 한 양쪽 다 교환하면은, 어, 사십오만 원 뭐 그런 정도 나옵니다. 아, 그래서, 어, 해드렸고요. 어, 오늘 이렇게 정비하면 잘 타고 다닐 수 있기를 축사합니다. <laughs> 네. 한쪽 손으로 찍고 뭐 하니까 <laughs> 좀 그렇네요. 어렵습니다. 네. 아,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좋은 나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